오빠, 오빠한테 들어오려면 선호, 선호한테 바로
안녕하세요. 영상만드는남자 정훈입니다. 오늘은 슬기로운빠지생활 삼 편 전국 웨이크보드 협회대회 편을 준비했습니다. 대회 당일도 장마로 인해 날씨가 좋지 않았는데요. 대회 장소는 미사리 조정경기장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경아, 인사라도 한번 해줘.
인사요? 정수영, 아 없구나. 은주씨 거기 앉으면은 저기 보여요? 이 끝에는? 각자 자기 그 줄 길이랑 배속도 말을 해가지고 다 순서대로 쭉 적어요. 그러고 나가거든요.
열 시 웨이크보드 경기에 앞서 웨이크 서프 대회가 마무리되고 갑자기 쏟아지는 폭우로 경기가 잠시 지연되었는데요. 그럼 여기서 웨이크보드 대회 경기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갈게요. 모든 경기는 인보트로 진행되게 되고 선수는 본인의 줄 길이와 배의 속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코스는 삼백칠십 미터 구간에서 기술을 선보이면 되는데요. 남자, 여자, C, B, A조로 나눠지고 세미프로, 프로부로 경기가 진행됩니다. 남자 C조는 모든 one wake 기술, 투웨이크 점프, 모든 그랩 기술까지만 인정되고, 남자 B조는 모든 투웨이크 원에이티 기술, 그리고 제시된 여덟 가지 기술 중 네 개까지만 인정이 됩니다. 여자 C조는 모든 one wake 기술만 인정이 가능하고, 여자 B조는 모든 방향과 그랩을 포함한 투웨이크 베이직, 본인 스탠스의 heel side, toe side 원에이티만 인정됩니다. 그리고 남녀 A조, 세미프로, 프로부는 기술의 제한이 없이 채점됩니다. 웨이크보드를 열심히 연습하셨다면 본인의 수준에 맞는 조에 출전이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단체전 부분이 있는데 각 팀의 성별의 구분 없이 상위 순위 세 명의 점수를 합산하여 선정됩니다. 윤주가 카메라를 좋아하는구나.
처음과 끝은 저더라고요.
우리 가요.
가라고 와.
안 되시면 디큐입니다. 네. 아시, 아시고 계시죠?
최이경 선수 속도 삼십육 점 이.
다 챙기셨죠? 오빠, 오빠한테 부르면 현아, 현아한테 바로
오, 좋아.
거기 맞는 거 아니냐?
간다 스케일. 그렇지! 아! 백 롤. 아, 나이스!
완전 호영 오빠 깐시.
가장 긴장되는 순간.
이게 어떻게 됐어?
가능성 있어요, 가능성.
가능성 있어?
일 위, 일 위 김국현
오.
김국현 없는 김국현 웨이크보드.
하나, 둘, 셋. 이영아 보람 있어?
아, 보람 있네요. 정말 좋습니다, 기분이.